광활한 대자연의 신비를 품고 있는 땅. 태초의 인류가 시작된 생명의 땅이며, 다양한 민족과 문화를 품고 있는 무한가능성의 대륙 아프리카. 그러나, 오랜 내전과 테러로 신음하는 땅이기도 하다. 기나긴 식민지 시절의 수탈과 독재 정치로 인한 정세 불안은 아프리카를 빈곤이라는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고 있다. 오늘날 아프리카가 겪고 있는 이 문제들을 해결해야 인류의 미래 평화가 보장될 것으로 보고 아프리카의 평화를 위해 헌신해 온 인물에 주목한 선악 평화상 반인권적이고 폭력적인 전통과 관습에 고통받고 있고 배고픔의 굴레에서 아직도 신음하고 있는 아프리카인들을 위하여 이들이 실천으로 보여준 평화에 대한 비전은 무엇일까? 아프리카의 중심 국가 세네갈. 지난 2018년 1월, 이곳에서 아프리카 전체가 주목하고 참여하는 행사가 열렸다. 현직 대통령 및 대통령 대행, 전직 대통령 및 수상과 국회의원, 현직 장관, 종교 지도자, 부족장 등 아프리카 전역에서 1,200여 명의 정치 지도자들이 참석한 2018 아프리카 정상회의다. Je me réjouis que le thème de ce premier sommet africain de la Fédération pour la paix universelle mette en lumière l'émergence d'une nouvelle Afrique à l'aune de l'interdépendance, de la prospérité inclusive et des valeurs universelles. Je crois en cette Afrique nouvelle. Je crois en une Afrique capable de se prendre en charge. 민족 갈등, 종교 갈등, 이념 갈등으로 대립했던 아프리카의 각 국가, 부족, 종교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인 전례가 없던 자리다. 대립을 극복하고 새로운 평화를 만들어 가자고 결의하는 이 자리에서 한 학자 총재는 신 아프리카의 비전을 제시했다. 아프리카의 아픈 과거를 청산하고 서로 소통하고. 전쟁이 필요 없는 높고 낮음이 없는 자유 평등 평화 통일의 행복한 아프리카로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오늘의 이러한 성과는 1995년 문선명 한학자 총재가 본격적으로 아프리카를 방문한 이래 가정을 중심으로 한 평화를 통해서 아프리카를 회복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To avoid violence, uh, child abuse. Things discussed. 아프리카의 평화와 발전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헌신적인 노력을 해오고 있지만, 그중에서 선악 평화상이 주목한 한 인물이 있었다. 바로 아프리카의 혁신적인 농업 경제 정책을 도입해 식량 안보를 크게 개선하며, 아프리카의 개발과 발전에 헌신한 아키노미 아데시나다. 아프리카 서부 대서양 연안에 있는 나라 코트디바르. 코트디바르의 최대 도시이자 상업지구인 아비장에는 아프리카 개발은행이 있다. 이곳에서 제3의 선악평화상 수상자 아키노미 아데시나를 만날 수 있었다. 1964년 아프리카의 경제 및 사회 발전을 촉진하기 위해 설립된 국제금융기구 80여 개 회원국을 거느린 아프리카 개발 은행의 수장 2015년 아프리카 개발 은행의 8대 총재로 선출된 아데시나는 아프리카의 역동적 성장을 위한 주춧돌을 놓고 있다 이미 오래전부터 아데시나는 아프리카 대륙의 경제 발전을 촉진한 공로를 인정받아 해외에서 다수의 상을 수상한 바 있는 인물이다. 그중에서도 아데시나의 공로를 가장 뚜렷하게 보여주는 것은 It's a great honor to be given that. So, um, and this is, um, it's one of those things that really inspire me because I really believe that the way in which we're going to have peace in this world is we are able to really secure the food supply of our world. Because if we don't, more, most conflicts are going to happen in the world in the future. It's going to be all around food, it's going to be around water. 전 세계적으로 일초에 다섯 명의 아이들이 영양 실조로 죽어가고 있는데 그 정도가 심각한 나라 16개국 중 아프리카에만 12개국이 있을 정도로 이 땅은 배고픔에 허덕이고 있고 전쟁과 테러 또한 자주 발생해서. 사람들의 고통이 가중되고 있다. 굶주린 배에 평화란 없다고 생각했던 아데시나. 그는 식량 안보를 해결하는 것이 아프리카의 평화를 만들어 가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이를 행동으로 보여줬다. 2011년 나이지리아 농업부 장관에 임명되면서 그가 가장 먼저 했던 일은 아프리카에 있는 빈농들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쌀 생산량이 높은 신품종을 도입한 것이다. So that's on the productivity gap problem, but on the rice quality problem. And um, I had to invest heavily in with the private sector to set up large-scale integrated rice mills that will process the local rice into finished parboiled rice. 그리고 비료 산업의 오랜 부패를 척결하고 농가에 직접 혜택을 주기 위한 정책을 개발했다. Providing money, subsidies directly to farmers over their mobile phones. So they will get cash on their phones. There's no government involved. And they will take that phone, they'll go to the agro dealer, and they will send it money to them on their phone, and they will collect their seeds, their fertilizers. and they w l go home no government no corruption and no government. That was how it was done. 농부들이 전자지갑을 이용하게 되자 비료를 둘러싼 부정부패가 사라지고 비료의 질은 더욱 좋아졌다 그리고 쌀 생산량은 더욱 늘어나는 선순환이 이어졌다 하사 <놀람>

이것이 아프리카의 녹색 혁명을 위한 아데시나의 농업 정책이었다. 2015년 아프리카 개발은행 총재로 취임한 그는 아프리카의 경제 수장으로서 개발 정책을 진두지휘하게 됐다. a r m i les événements 리 e la conférence du climat, avoir une 을 e n c o n t r e sur l a f But we have decisions to make and funding to secure. Adesina has been warning about the crisis in Africa for years. the to help the The majority of the poor, over 70 percent, almost 80 percent of the poor in Africa, they are living in the rural areas. They depend on agriculture for their livelihoods. So, if agriculture doesn't perform, it means that almost 80 percent. 이러한 아데시나의 노력은 아프리카인들의 삶을 어떻게 바꿔 놓았을까? 아프리카 최빈국 중 하나인 루안다. 루안다의 수도인 키킬리에서도 한 시간 가량 떨어져 있는 루린도 마을은 인구 4만6천명 가량의 시골 도시다. 이곳에 전기를 공급하는 사업이 시작되자 루린도 사람들의 일상은 놀라울 정도로 달라졌다. 챠랏스와본아가마지 아투고예 트제가라 무무게지 하시그와냐. 우가라가 누코 우므나타라가쿠슈리르가야타샤쿠야쿠바쿠라하리쿠레 변화의 시작은 전기 공급이었다. 기존의 변전소를 개선하고 재건하자, 루린도의 3만여 가정과 32개의 보건소, 210개의 학교, 52개의 공공기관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게 됐다. 전기가 공급되자, 물펌프 시설이 가동되기 시작했고, 물펌프는 마을 곳곳에 설치된 수로를 통해 사람들에게 깨끗한 물을 공급해 줬다. 이렇게 지역 발전의 작은 기반을 마련한 루린도 사람들은 이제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나아갈 수 있게 됐다. 농업을 혁신하고 이를 동력으로 아프리카의 성장을 이끌어낸 아데시나. 아프리카의 미래를 위한 그의 도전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But I do not want Africa. 아데시나의 도전이 있기에 아프리카는 역경 속에서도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다. 이제 머지않아 아데시나가 구상한 완전히 새로운 아프리카를 만나게 될 것이다.